특유의 감성 목소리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박혜경이 한층 성숙해진 음색으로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말 오래간만이에요. 박혜경입니다.
박혜경은 신곡 랄랄라 세상과 아주 특별한 인연임을 공개했습니다.
식당에 그냥 밥을 먹으러 갔는데 기타 치는 청년이 아르바이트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하냐고 그랬더니 자기 인디밴드 가수였다고. 혹시 곡을 많이 써놨는데 누나한테 들려드려도 될까요? 그래서 어우 메일 주소 주고 보내달라고 했는데 이거 있었어요. 이걸 듣고 새벽에 전화했어요. 근데 이 노래 내가 부르면 안 될까?
평소 볼 수 없는 깊이 있는 가사도 귀에 쏙 들어왔습니다.
같은 하늘 아래 태어났지만 모두 같은 달을 보면서 잠이 들지만 왜 다른 애를 쬐며 살아가나요? 누구는 왜 항상 겨울인가요?
뛰어난 가창력과 음악성으로 인정받고 있는 박혜경은 지난해 사월 성대 폴립 수술을 받은 바 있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목이 이렇게 완벽하게 건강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좀 더 탁성이 생기고 저는 개인적으로 더 좋아해요. 예, 그냥 맑기만 한 미성보다는.
밝고 솔직한 매력의 박혜경은 그녀 못지않게 호소력 짙은 가수 정준영과 듀엣을 하고 싶다는 바람도 전했습니다.
이렇게 티비 보면 되게 건방지게 얘기하고 건방지게 노래하고 건방지게 표정 잡는 게 굉장히 매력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건방끼는 무대에서 어떤 자신감을 채워주는 하나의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아, 저런 친구랑 노래를 해보면 되게 재밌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데뷔 십팔 년 차로 화려한 경력을 자랑하는 만큼 남다른 목표도 있었습니다.
힘든 일도 있고 좋은 일도 있었고 행운도 있었고 되게 불행도 있었고 그게 다 하나의 저한, 저한테는 히스토리가 되겠죠, 나중에. 근데 중요한 건 이거 같아요. 가수 박혜경이라는 거를 잊지 않고 앞으로 어떤 삶을 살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걸 놓지 않고 갈 것 같아요.
여성 보컬리스트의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 실력파 가수 박혜경. 앞으로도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